소풍 가는 날. 오늘은 신나는 소풍날이에요. 얘들아, 이리 와서 둥글게 앉아보렴. 디노 선생님이 공룡 친구들을 불렀어요. 공룡 친구들이 선생님 곁에 모여 앉았어요. 용용아, 옆으로 좀 가서 앉아. 뿔리가 말했어요. 너나 옆으로 가. 용용이가 뿔리를 밀었어요. 자, 얘들아, 조금씩 뒤로 물러나 앉아볼까? 그러면 모두 편하게 앉을 수 있을 거야. 선생님이 말했어요. 누가 오늘 우리가 할 일에 대해서 얘기해 볼래? 선생님이 물었어요. 숲으로 소풍을 갈 거예요. 나나가 말했어요. 연못에도 가고 오리랑 개구리도 보고요. 보라가 말했어요. 연못가에 있는 커다란 나무도 볼 거예요. 알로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선생님, 우리 그 큰 나무 밑에서 점심 먹어요. 용용이가 소리쳤어요. 그래, 점심은 거기서 먹기로 하자. 디노 선생님이 웃으며 말했어요. 선생님, 난 소풍 가기 싫어요. 날씨도 덥고 숲속엔 이상한 벌레도 많잖아요. 뿔리가 말했어요. 친구들하고 숲속에 가면 뿔리도 즐거울 거야. 선생님이 말했어요. 하지만 뿔리는 여전히 심통난 얼굴이었죠. 자, 이제 출발하자. 오늘은 보라가 맨 앞에 설 차례지. 네, 선생님. 나나하고 짝꿍해서 갈래요. 보라가 씩씩하게 말했어요. 뿔리는 푸키랑 짝이 되고 싶었지만 푸키는 알로하고 짝이 되었어요. 뿔리는 가장 싫어하는 용용이하고 짝이 되었지요. 소풍 가기 정말 싫어. 얘들아, 이제부터 자기 짝하고 손을 잡고 가기로 하자. 앞에 가는 친구들하고 너무 멀리 떨어지면 안 돼요. 알았죠? 선생님이 공룡 친구들한테 말했어요. 모두들 신이 나서 숲속으로 걸어갔어요.
숲속에 있는 동안 모두 과학자가 되어볼까? 과학자는 뭐든지 눈여겨보고 귀 기울여 들어야 한단다. 자, 뭐가 보이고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얘기해볼래? 선생님이 물었어요.
꽃이 보여요.
나무도 많아요. 공룡 친구들이 대답했어요. 어휴, 내 눈엔 벌레밖에 안 보여. 뿔리가 생각했어요.
발밑에서 나뭇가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려요.
보라가 말하자 용용이가 외쳤어요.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들려요. 선생님, 배고파요. 용용아, 점심시간은 아직 멀었단다. 선생님이 웃으며 말했어요.
난 숲이 싫어. 너무 덥고 징그러운 벌레도 많잖아. 유치원으로 돌아가고 싶어.
뿔리는 속으로 투덜거렸어요. 그때 나나가 소리쳤어요.
와, 저기 연못이다.
공룡 친구들이 연못으로 달려갔어요. 뿔리만 빼고요. 연못에서 개구리랑 거북이를 보자 모두들 무척 좋아했어요. 뿔리만 빼고요. 얘들아, 저기 나무 위에 뭐가 있는지 좀 보렴. 선생님이 말했어요.
싫어. 난 안 볼 거야.
뿔리는 혼자 땅을 내려다보았어요. 그때 땅에 떨어져 있는 새 둥지가 뿔리의 눈에 띄었어요. 둥지 안에는 귀여운 아기 새들이 울고 있었지요.
나무에 구멍이 있어. 저 안에 다람쥐가 살지도 몰라.
푸키가 소리쳤어요.
난 나뭇가지밖에 안 보이는걸.
알로가 말했어요. 그러면 모두 다 볼 수 있도록 한 발짝씩 뒤로 가보자. 선생님이 말했어요.
아이들이 조금씩 뒤로 물러서기 시작했어요.
안 돼!
그 순간 뿔리가 소리쳤어요.
선생님, 아기 새들이 다쳐요. 여기 새둥지가 있거든요.
세상에, 정말 아기 새들이네. 뿔리야, 어떻게 발견했니? 선생님이 놀라서 물었어요.
모두들 나무 위를 볼 때 난 땅을 봤어요. 그런데 땅 위에서 뭔가 움직여서 봤더니 아기 새들이었어요.
뿔리가 말했어요. 뿔리야, 넌 정말 훌륭한 과학자로구나. 선생님의 칭찬을 들은 뿔리는 어깨가 으쓱했지요.
선생님, 새둥지가 나무에서 떨어졌나 봐요.
푸키가 말했어요. 그랬나 보다. 그러면 둥지를 발견한 뿔리가 다시 나뭇가지 위에 올려놓겠니? 선생님이 도와줄게. 선생님은 뿔리를 번쩍 들어 올렸어요. 뿔리는 새 둥지를 나뭇가지 위에 잘 올려놓았지요.
선생님, 엄마 새는 어디 있을까요?
알로가 물었어요. 글쎄, 아기 새들이 배가 고픈 것 같은데 걱정이구나. 선생님이 대답하자 뿔리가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아기 새들이 보고 싶어서 금방 돌아올 거예요.
바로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엄마 새가 날아왔어요. 엄마 새는 아기 새들이 잘 있나 보더니 뿔리의 주위를 맴돌았지요.
엄마 새가 뿔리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는 건가 봐.
푸키가 말했어요. 얘들아, 유치원에 돌아가면 선생님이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줄게. 이야기의 제목은 아기 새들을 구해준 꼬마 과학자 뿔리란다.
우와!
공룡 친구들이 손뼉을 치며 좋아했어요.
그런데 선생님, 점심은 언제 먹어요? 용용이가 물었어요. 너희들 배고프니? 우리 점심 먹을까?
네!
공룡 친구들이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유치원으로 돌아오면서 뿔리는 노래를 불렀어요.
내가 땅 위에 떨어진 새둥지를 발견했어요. 난 다시 나뭇가지 위에 올려놓았지요. 이제 아기 새들은 엄마 새하고 행복하게 살 거예요.